어르신 이러시면 안 되는데.
내가 난 아니야 아니야 나!
아, 형, 형.
나 이 개! 네가 뭔데 이 개!
이 씨.
나이도
이거. 야, 이 개. 잘 됐다. 아주 너 잘 됐어, 이 새끼. 야, 먹어, 이 고통 없이 보내줄게.
뭐야 이거? 밥은 없고 무슨 뭐 소주만 이렇게. 응?
오, 대희야. 야, 어떻게 살아? 어? 어? 어떻게 사는 거야? 너 왜 이러고 다녀? 어? 어? 야, 그리고 소주도 형 이거, 아이, 처음처럼 없어요? 녹색으로 된 거? 이거 달아, 너무. 한 잔해. 어, 한 잔해. 야, 야, 이게 안주가 이게 뭐냐? 어? 돈도 많이 벌면서. 어? 킹, 야, 킹크랩은 갖다 놔야지, 이 사람아. 어? 한 잔해. 한 잔해. 한 잔해. 아우. 야. 난 내가 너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, 난 개인적으로 김대희를 되게 좋아하거든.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은 내가 진짜 대희한테 미안한 게 너 행사장을 신기하게 못 간 거야. 애 돌도 그렇지, 너 잔치국수 때도 그렇지, 못 가가지고 형이 항상 그게 마음에 항상 이게 빚이지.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는 거야. 너 몇 푼 번다 그래가지고. 너 이거 하면 한 달에 얼마 꽂혀? 어? 말해 이 새끼. 왜 얘기를 안 해? 형이 너네 집 아니야 이 새끼. 왜 얘기를 안 해? 손님이 왔는데 내가 불편해 이 새끼. 나이가 형이 몇 살인데 이 새끼. 일어나서 형이 너 몇 살이야? 아, 없어요 형님 이래야지. 너 형이 웬만해서 욕 안 하는 거 알지? 진짜로.
그 저 그 개그맨 김대희하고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, 예.
응. 응.
이 꼰대입니다. 지금
아니 그러니까 너 컨셉이 뭐야?
컨셉이 아니고, 예.
어허.
지는 꼰대희라고 해요.
어허.
지금 저 저 저 저 개그맨 그 김대희 근무하고 지금 헷갈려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초면에 지금 신뢰가 많으시네.
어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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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?
아니 뭐 하는 게 아니라,
<laughs> 야, 이거 뭐 부스러기 하나 놓고 뭐 하는 거야 이거. 야, 뭐래도 좀 저 딜리버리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 우리 대모님 왔다 가가지고 제작비가 없어?
아, 히밥 왔었어? 어? 히밥 왔었어?
아 우리 대모님, 우리 대모님이세요.
어? 그게 무슨 얘기야?
지한테 촌수로 따지면 큰 그 저 저 어르신뻘.
아, 히밥이 너랑 이제 뭐 가...
너랑이 아니고
아니 너 몇 살인데?
얘기를 해. 아, 나 지금.
저는 지금 상당히 지금, 지금 당황스럽고, 예?
아니, 어르신 몇 살인데요?
그 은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몇 살인데요?
상당히. 저 육십사 년 용띠입니다.
아, 내가 용띠랑 안 맞는데. 어, 용띠랑 개띠랑 안 맞거든.
아, 그래요?
아, 육십육 년. 지금 쉰아홉이에요? 형님이?
오 학년 구 반이에요.
아, 슬슬 이제 발이 날 준비해야겠네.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왜냐면 죽음이 다, 다가오면 무서우니까. 그러니까 사카 쓴 사람도 이렇게 가끔가다 꿈에서 보고 이래야 돼요.
예. 아, 저승사자.
예, 누구나 다 오거든요.
예.
예, 예.
그 올해 오 학년 삼 반이시네?
네네네네.
뭐 나이도 그래도 오십 대시고, 원래는 제가 그 한 살이라도 어리면 바로 말 놓습니다.
예.
제 꼰대라. 근데 뭐 우리 지상렬 씨는 그 뭐 대희 선배이기도 하고 또 오십 대고 하니까 나이도 뭐 솔찬히 드셨으니까 제가 어.
예. 어. 예.
존대는 할게요. 예.
근데 이게 어르신 내가 뭐 딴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방송이 재미없어요, 이게요.
예.
<laughs> 와, 숨이 막히네. 더럽게 재미없네, 여기. 와. 와, 나 공황장애 올 뻔했어. 아우, 형님. 아우, 감사해요, 형님. 아.
어, 어, 뭐, 많이 시켰네. 지상렬 씨 오신다고.
아, 어, 야, 여기 진짜, 야, 공력 있는 데다.
예.
아, 간짜장에다가 저 소주 드셔보셨어요?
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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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많이 먹어봤죠.
엄청 맛있어요.
예, 예.
아, 그래요?
아, 그래요?
야, 간짜장에다 소주 때리는 사람, 간짜장.
예. 아니, 그냥 짜장. 간짜장이 처음이에요. 아, 그래요?
내가 우리 저, 저, 꼰대희 씨한테 진짜로 큰 선물 주는 거예요.
어. 예.
예.
예, 그래요.
아유, 또 예의가 있네.
자기도 모르게.
어, 예의가 있네, 예의가 있어.
예.
어르신 딴 게 아니고, 그 상렬이 나름대로 법도가 뭐냐면은, 세 잔은 공복에 먹어야 되는 거예요.
예. 예.
안주 없이. 어.
어, 와요.
간 딱딱해지라고. 그래야지 정신 차리거든. 아유. 아니, 근데 나는 진짜 어저께서부터 그게 너무 좋았어.
예, 예.
왜냐면 내가 저 김대희를 딱 본다 그래가지고 좀 설레었어.
김대희는 그 서울에 있지. 그, 요, 요 부산까지 못하고 하십니까?
야, 여기 홍대잖아. 홍대.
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
홍대.
부, 부산인데.
내가 봤을 땐 너 간병인 보험 들어라. 알았지? 걱정돼서 그래. 아.
요 달맞이 고개입니다. 요 매, 매니저분이신가?
음.
매니저 뭐, 뭐, 뭐.
야, 동엽이랑 녹화하고 왔잖아. 이 도라이네. 상암에서 하고 왔어.
이 양반이 그 자꾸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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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도 그 어린 양반이 도라이라니!
<laughs> 아니, 아니 동엽이랑 아니, 아니 그게 아니고 김대희랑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
어른한테!
제가 말씀드린 게 왜 그러냐면 동엽이랑 상암에서 녹화를 하고 여기 오는데 어, 십 분 걸렸어.
아, 그거는 이해해요. 그거는 이해해요. 신동엽 씨. 어.
근데 여기가 부산 달맞이라면 난 아니야. 당신이 도라이 소리를 듣는다니까. 저 할아버지. 아, 정말. 아, 어르신 술 좀 해요?
자, 잘 했었어요.
아, 옛날에 많이 먹을 때 한 몇 병.
어제까지는 내가 잘 했었어요, 술을.
근데 어저께까지 잘한 건 뭐예요?
지금 지상렬 씨가 앞에 계시니까, 예, 오늘부터 갑자기 술을 내가 못 한, 못 하는 것 같네.
왜? 아니, 왜 육지에서 멀미를 하지? 그래? 아, 이게 어찌됐든 또 어르신 그런 게 있습니다.
예.
뭐냐면은 다 얘네 그 단무지도 여기 온 그 이유가 있으니까 우리가 단무지에 한 잔, 그 다음에 양파에 한 잔, 다 이렇게 문진을 해줘야 돼.
예. 아, 굳이 그, 여, 여, 뭐, 뭐, 양장피랑 다 있는데.
네. 그래도 왜냐면 출발을 해줘야 돼요.
아, 그래요?
그럼 어르신 그 순서를 알려드릴게요.
예. 예.
한 잔 때리고 단무지, 또 한 잔 때리고 양파, 그 다음에 군만두, 그 다음에 간짜장, 그 다음에 냉, 그 다음에 산스리.
예. 아.
네. 야, 근데 여기는 저도 어디 가면 이제 그 기운 같은 걸 알거든요. 근데 여기 사람 죽어나가도 모르겠네요.
예.
예, 예, 예.
<laughs> 아, 여기, 어, 예.
어, 돈 벌레 볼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왠지 느낌이.
아, 벌레는 좀 가끔 댕깁니다.
음, 음.
예, 예.
그거 하고 이제 단무지 하나 하세요. 예.
예, 예.
아니, 그나저나 이번에 저기 안 왔어요? 오미?
아, 지금 왔다 가십니다.
아, 괜찮으세요?
지는 그 화이트데이 날 왔다 갔, 갔어요.
아, 아, 회보다 더 맛있어.
예. 예?
회보다 더 맛있어.
예.
그죠?
예, 그, 그러네.
맛있죠?
예.
왜냐면 이게 사람이 어르신이 더 잘할 거예요. 뭐냐면 예전 생각나는 거야.
아, 맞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원래 예전에 어르신 쓱 이 너클 파트 보니까 예전에 좀 흔들어, 흔들었나 본데 좀 했어요? 이거 좀 쳤어요? 예전에?
제가 해운대 완빵이라고.
아, 아니 딱 보면 등치 오히려 크고 이런 양반들보다 이런 분들이 행동대장이 많아.
예, 예. 맞아요.
액션.
아, 이, 좀 아, 아시네.
어, 어, 어. 딱 칠 줄 아는 스타일이야.
예, 예.
그리고 왜냐면 우리도 운동을 해봐서 아는데 어르신 얼굴이 잘생긴 사람들이 원래 잘, 잘 치는 거야. 왜? 맞은 적이 없거든.
음, 맞습니다.
어, 어. 울그락불그락하고 상처 많잖아. 걔는 싸움을 못 하는 거야, 어르신.
예, 예. 진짜 못, 못 하시나 보네.
응?
진짜 못 하시나 봐, 싸움을.
아, 미안한데 얼굴에 침 좀 뱉어도 돼요? 예? 예?
예.
아, 야, 근데 난 내가 얘기했지만 이게 사람이 참 징크스가 내가 대희 얘기했지만 참 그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 거기 그거는 참 못 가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.
예. 어딜요?
아니 뭐 결혼식이고 뭐 애 돌이고 이런 게,
아, 아, 아. 아, 아, 그 얘기 들었어요. 얘기 들었어요.
에, 아니 내가 안 좋아하면은 아예 얘기도 안 해.
예. 아, 근데 이거 간짜장은 언제 먹습니까? <laughs>
아, 아 이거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간짜장을 바로 안 먹는 이유는 뭐냐면 조금 있다가 양파까지 갔다가 이거 먹고 그 다음에 왜 제가 누들을 이렇게 놓는 이유는 뭐냐면 조금 있다가 그 식감이 플라스틱이 될 거예요.
예. 예.
간짜장에서 플라스틱 맛이 날 거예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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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예, 예, 예.
아, 아, 이제 지금, 이제 첫, 이제 첫 단계 그 단무지였거든요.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이제 그럼 이게 먹고 간짜장이 아니고 이제 양파로 갑니까?
그렇죠. 예. 네네네. 예, 예.
아,
아, 하세요, 좀.
예.
음.
유튜브 하시죠?
음, 음.
그, 그, 저, 저, 내, 본 것 같은데. 구독, 구독 안 하면 지상렬.
네.
예. 구, 구독자 지금 어떻게 되십니까?
좀 뭐 한 이십육만 피플?
<laughs> 이십육만 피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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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떻게 돼요, 꼰대이나?
육십팔만 피플.
아, 어마어마하네.
예, 예.
음, 음. 어르신 이제 일 줄여요. 그러다 죽어요. 죽어요, 진짜로. 돈도 알아볼 때 쓰시고 그래야지.
음. 예.
응? 부담스러워. 자꾸 이렇게 잠 받치고 이런 거 하지 마요.
아, 이거 그 동, 동생에 대한 예우지.
어린 친구한테. 어, 한잔 해요. 한잔 해요. 한잔 해요. 몇 살까지 살고 싶어요? 오늘 죽여줄까요? <laughs> 예? 예? 아니 진짜 너가 잘 됐으면 좋겠어. 이혼 안 했지 너?
아, 이 양반이 근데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.
<laughs> 아이 미안해요. 아이 미안합니다. 아 미안.
그냥 내가 손님이라 참습니다, 진짜.
왜? 참지 마요. 참지 마요. 전 잃을 게 없다니까. 참지 말라니까. 나 유기견이야. 다 물어. 씨. 들개야. 알아? 주인이 없어. 어? 우리 엄마 여든아홉이야.
갑자기, 갑자기 어, 어, 어머님 나이를.
연상 어때? 삼십 살 위. 우리 엄마가 저 여든아홉이야. 어? 우리 엄마 무시하는 거예요?
아니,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, 아직.
우리 엄마 무시하는 거예요?
아니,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.
삼십 살 연상 어떠냐고요?
아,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아직 제가 이혼을 안 했잖아요.
아니 나갔다며요. 아내가 나갔다며요.
아니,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, 집을.
우리 엄마 무시하는 거예요?
아니에요.
우리 엄마 여든아홉, 우리 엄마 팔십아홉.
아니, 왜 갑자기? 예. 그, 뭡니까?
두 번 반 돌리면 뭔 줄 알죠? 죽이겠다는 거예요. 예.
먹어도 됩니까, 이거?
아유 먹어도 돼요.
아, 이거 먹어도 돼요? 아, 예.
에휴, 이게 진짜 내가 꼰대이니까 이거 정말로 이거 방출하는 거야.
예.
딴 데 엄청 맛있죠?
아, 와, 진짜 플라스틱인데?
음.
그리고 솔직히 우리가 어르신 술 먹다가 약간 취한다 그러잖아요.
예, 예.
뭐 알갱이 먹고 이런 거 다 알아요. 뭐 여명 먹고.
예.
근데 진짜 정신 차리려면은 이걸 좀 이따 갈아요.
예?
병을. 그래갖고 여기서 타 먹어요. 그러면 안에서 따끔따끔해요. 그럼 술 깨요. 여명을 왜 처먹니? 그냥 유리가루 먹어. 술이 따끔따끔해. 유리 갈아 먹으면 돼요.
예.
예. 아, 아까 그 저 최무배랑 잠깐 통화했었는데 최무배 데리고 올 걸 그랬다. 아, 씨.
최무배 씨?
예.
그 격투기 선수 최무배 씨?
어, 난 전화 연결 이런 거 안 하는데 어르신 잠깐만요.
생활의 활력과 건강을 드리는 최무배 진입니다.
아, 지금 피피엘이십니까?
그런 거 안 해요, 저는.
예.
피피엘 이런 거 안 해요.
음.
어, 무배야. 야, 딴 게 아니고 너 그 꼰대희 아니야? 모르지? 어, 야, 야, 김대희랑 통화 좀 해봐. 야, 통화해.
저 꼰대입니다.
통화해, 이 야. 아이, 답답한. 언제 이 유명인이랑 통화를 해?
아, 안녕하십니까?
아, 반갑습니다.
아, 예, 저 꼰대라고 합니다. 예, 저, 저 팬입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예.
같이 방송도 한번 합시다.
예.
야, 여기 나오지 마. 엉망이야. 이런 데는 나오지 마. 무배야, 고마워. 어.
예전에 그 꼰대가야고, 예, 하...
권재관이 누구야? 그, 뭐 레벨 없는 X를 얘기해. 알아먹는 얘기하라고 이 개. 도대체 누굴 얘기하는 권재관이 누구야 이 야. 신기하게.
지상렬 씨! 정신 챙기이소. 어쩌면 너무하네.
아, 아 미안합니다.
개요.
왜냐면 대희랑 비슷해가지고. 아 미안합니다.
아, 예, 아, 이해합니다. 예.
상렬이가 어르신 거 알죠?
응, 예.
주사 없는 거로 유명해요.
지상렬 씨가, 아, 그래요.
예예.
아, 내도 그렇게 들었는데,
왜냐면 그러니까 술 친구가 있는 거죠 아직도.
예, 지금 주사 아니죠?
왜냐면 대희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그럴 수 있어요.
아, 아, 그 이해합니다. 이해합니다. 예, 예, 예.
자, 한잔해요 어르신.
아니, 뭐, 뭐야? 왜?
아, 아, 아이, 에이, 내가 또 좋은 날이라서 우리 매니저도 알아.
와, 뭐, 맥주는 와.
어? 이거 새 거예요?
예, 그, 그 공용 젓가락입니다.
예, 예, 예.
예, 공젓.
애드립이에요? 공저시요? 뭐 노모쇼예요? 예? 노모쇼냐고.
<laughs> 아니, 고, 공용.
노모 노모쇼냐고 이 개. 술 취했으면 들어가 이 개. 도대체.
지상렬 씨! 그 말이 심하시네!
왜요?
보자 보자 하니까.
아, 아 미안합니다. 제가 대희랑 헷갈려.
아, 그러면 이해해요.
예, 예, 예.
예.
저 주사 없어요.
예, 예. 아예 알지? 내 얘기 들어서 알죠? 예. 어, 별거 아닌데 희한하네.
에이, 좋은 날입니다.
예.
재수 없는 날이면 이거 안 돼.
아.
기분 좋은 날이에요.
아이고, 감사하네, 제가.
아, 우리 저기 뭐야, 딴 게 아니고 어르신 그 저거 없어요?
예, 예.
본인만의 뭐 어떤 그, 그 술 드셨으니까 스킬. 이거는 그냥 내가 액션 이거 할 때 내가 안 보여주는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오늘 지상렬 씨 오셨으니까 오늘이 마지막이다라는 각오로 제가 이거 웬만해서는 좀 안 하는 건데 지상렬 씨니까 제가 할게요.
아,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예, 예.
제가 보여, 보여줬, 보여줬던 건데
내공이 있어 어르신이. 어, 오, 이 뭐야? 에이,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, 어르신?
사람들이 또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요 뭐 뭐 뭐 물 물을 마시는,
아니 아니, 이걸 하셔야죠. 병 구분도 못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, 저는 이게
그걸 하셔야죠. 아이, 그거 하셔야죠. 예.
별 차이 있나요, 이게?
이게 두 병이에요.
이게 별 차이 있어요?
아, 이거 거룩 아무 말도 하면 안 돼요. 어? 아, 진짜 어르신 이러시면 안 되는데.
제 입맛이고 지상렬 씨도 한 잔 할 수 있습니까?
아, 저야 뭐 언제든지죠. 어르신 한잔 하세요.
좋습니다.
아, 이거예요?
아, 이겁니다.
아, 진
저는 뭐, 뭐, 뭐 없어요. 뭐 개인기 없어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
스케줄이 없나 보네 이제. 계속 쉬냐? 너 개그 콘서트 이후로 텔레비에서 안 보이던데.
이 양반이 오늘 실수 많이 하네.
<laughs> 아니, 비슷해갖고요.
저 김대희 아니라고요.
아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저 뭐 미안한데 그 용지 하나 주세요. 용지.
종이요?
예, 예. 가시기 전에 유언 좀 남기세요. 재산 상속 이런 것들. 자, 용인에 땅이 있어요? 용인.
요 땅은 없어요.
아, 없어요.
예, 부산에 요 집 하나 있는데, 예, 달맞이 고개.
달맞이. 저희는 오래 안 걸려요. 바로 바로요. 아이고, 혜순이 잘 됐습니다. 아, 어, 예, 좋아했던 데입니다. 여기 어르신이 다 좋아했던 데인데. 아,
자,
갑시다.
갑니다.
오, 목숨 걸었네 저 새끼. 그거 잘 안 되는데 이거. 아, 가야겠다 집에.
예?
가야겠다고 집에. 아, 좋네.
상렬 씨는 그 손님이니까.
아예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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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꾹 눌러 형, 형 눌러 형.
아니야, 아니야.
우리는 형 이거 기분, 아, 형 기분 상해 형.
예, 예, 예.
해, 해지 마 형.
상렬 씨 그러면
전 가득. 어, 이거 뭐 한 병 들어가네.
거의 뭐 거의 뭐 예, 거의 한 명 들어갔죠.
와, 우리는 또 인생 모냥 아니야.
예. 아, 야.
저지. 꼰대희 잘 됐으면 좋겠어.
기다렸어. 우리 맛.
아, 왜 그래요, 왜 그래요? 아, 형 이러면 안 돼, 형.
아니에요.
아, 형,
아니야, 아니야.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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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난 아니야, 아니야.
형, 아, 형, 형.
나! 나 이 개! 내가 마시는데 네가 뭔데 이 개!
이 씨, 이거, 야, 이 개, 잘 됐다.
나이도. <laughs>
아주 너 잘 됐어, 이 새끼. 야, 먹어, 이. 어차피 고통 없이 보내줄게. 더 가득, 이 더. 아, 좋네. 좋은 날입니다. 예, 꼰대. 아, 아, 좋나.
아,
아, 좋나.
물 한잔, 물 한잔 하이소, 물 한잔 하이소.
오프닝 찍을래 다시? 어? 오프닝? 대희야, 이 차 가자.
아유, 예?